이거 되는 거야, 이거? Hi. Hi, hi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하, 코사나? 코코사나? 네, 시작부터 잘생겼네. Hi, hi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또 이 갑작스럽게 또 인스타 라이브를 켜가지고, 네, 제, 어떻게 보면, 공백기 이런 거에 근황, 그리고 궁금하실 것 같아서 잠깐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또 켰습니다. 되게 짧게 해가지고, V앱으로 찾아뵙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로 저의 좀 약간 뭐하고 있는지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네, 여러분 저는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입고 제가 뭐 하겠습니까? 제가 혼자 지금 개인 스케줄 나와가지고 지금 현재 이렇게 멋있게 입고 지금 이런 백에서 무엇을 할까요? 네. 자세한 내용은 공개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팬분들이 너무 똑똑하셔가지고 바로바로 아실 것 같아요. 네. 거의 어떻게 보면 <laughs> 거의 스포예요. <laughs> 스포해줘가 아니고 거의 지금 스포예요. 네. I love you. 네. Yes, you looks cool. Hi, Sejun. 네, 사랑해요. 지금 시간이 아직 몇 시인지 잘 모르겠지만, 다들 식사하셨는지 궁금하네요. 네. 네, 뉴디스 오빠예요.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 괜찮습니다. 네. 밥은 저는 아직 안 먹었고요. 아마도 이제 곧 먹을 것 같습니다. 곧 먹을 것 같아요. 밥은 곧 먹을 것 같고, 오늘 또 뒤에 스케줄도 있고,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돼서, 네. 인스타 라이브는 확실히 적나라한 것 같아요. 제일 적나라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. 필터 보정 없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. 이게 내 얼굴이구나 싶어요.
밥 빨리 먹고, 네, 밥 빨리 먹을게요. 진짜. 밥 꼭 챙겨 드세요. 근데 인스타 라이브 저장하는 거 알지? 근데 저장하는 방법 몰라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해가지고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. 그러면 뭐 다른 분들께서 보실 수 있지 않을까? 네. 얼마 지났어요? 3분? 4분? 네. 우리 팬분들, 저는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일하면서 잘 있으니까 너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찾아온 거니까, 네, 저는 잘 있고요. 밥도 잘 챙겨 먹고 있고, 그리고 운동도 아주 good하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, 되게 잘 지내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시간이 되면 V앱이나 이런 걸로 찾아뵐 테니까, 네, 여러분. 네, 스포방지위원회 찾아왔어요. 네. 제 얼굴이 납작하다고요? 제 얼굴 납작하면 안 되는데. 네, 셀카는, 아마도 셀카는 추후에 올릴 것 같습니다. 바로는 못 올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신 걸로 만족하는 걸로. 네, 기사 난 거 봤습니다. 네, 무서운 이야기 들으면서 성경책을 읽는 뭐 이런 거 봤어요. 그리고 또 돈가스 소스를 얻고 화들짝 놀라는 현 아이돌 막 이런 거. 네, 우리 앨리스 여러분, 그리고 또 팬분들, 그리고 이제 저는 곧 가봐야 돼가지고 인사를 드릴게요. 잠깐 킨 거라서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. 네, 여러분, 저희 근황 소소하게 잘 올려드릴 테니까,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아, Sejun이가 뭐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. 네, 마지막으로, 네, 숫자 8 기억하시고요. <laughs> 8, 네, 기억하시고요. 이야! 네, 숫자 8, 8, 8, 8. 네, 기억해 주시고요. 네, 저는 다음에 또, 어떤 컨텐츠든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 밥 맛있게 먹고요. 지금 시간이 없어서 댓글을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못하지만, 다음에 더 많이 해줄게요. 알겠죠? 라이브 저장 꼭 하겠습니다. 네, 안녕.
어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지금 종료? 지금 종료 눌러야 돼요?